오늘은 하나님 자녀의 권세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쉬운 말씀입니까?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을 영접하면 도둑이 되고 사기칠 마음을 영접하면 사기꾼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은 마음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옛날에는 양자제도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많은 집안에서 형이나 동생이 자식이 없으면 그 집안으로 가서 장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집안의 모든 소유를 물려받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그분께 양자로 등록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왕의 아들로 양자가 되면 왕자가 되듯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에 걸맞는 지위와 권세까지 물려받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영접하기만 하면 권세까지 얻게 됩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엄청난 권세를 부여받고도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세상에 매인 세상 자녀답게 허우적대며 살아가는 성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로마서 8장 16절 17절 말씀에서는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요한 1서 5장 4절 말씀에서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얼마든지 넉넉하게, 얼마든지 든든하게, 얼마든지 뿌듯하게 그 행하는 만큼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